뭐야. 잡혀갔어. 아니,
How goes the adventure? Eh? Hail.
아니, 아, 아, 이런, 진짜. 아니,
You should have paid the ransom. Run you through! Be crushed!
아니, 왜 훔쳐가. 내 거야, 그거. 내 거라고. 저 범위가 살짝 보이는구나.
Run you through!
엄청 세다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저거 센 거 한 방 잘못 맞았을 때가 문제긴 하네. 맞아보지를 않으니까 정확히 데미지도 모르고. 엄청 센 건 아닌 것 같은데? 저 순수의 전령 맞는 거 보니까 엄청 세다는 아닌데? 오우, 야, 근데 생각보다 한 대 잘못 맞으면 세게 맞는데?
Be crushed!
일단 큰 스킬은 좀 피해야겠다, 무조건. 잘못 맞으면 죽겠다, 진짜.
Run you through!
싱크.
Depths crush you!
호화도 있고,
Run you through!
다 떨구는 거, 앞에 부채꼴 모양으로 공격하는 거 하나 있고, 막, 뭐 phase 같은 게 있을지는 모르겠는데, 근데 일단 피 깎이니까 좀 더 빨리 쓰는 느낌? 지금 상태에서는? 뭔가 스킬을 좀 빨리 쓰는 느낌인데? 어? 뭐야, 패턴 넘어간다.
Be washed away! Face the wrath of the sea!
Wash the away. 아, 이거 밀려나게 만드는 거네. 이거 다 피해야 되네. 밀려나게 만들어서 뭐 하는 건가 보다. 하도로. 오케이.
Run you through!
그러면은 저거를 일단 피하는 게 맞고, 일단 피하고 딜 넣어야 되네.
실렘 빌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에서 장점이 있어. 어차피 함성 쓰고 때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<laughs>
Run you through!
천천히 피하면서 해도 돼. 오히려 중간중간에 함성 섞어가면서 막 딜을 꾸준히 넣어줘야 되는 그런 빌드랑은 다르게 <clears throat> 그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데미지가 비슷하게 들어가. <laughs> 빡세게 넣을 필요가 없어, 데미지를. 최대 함성 효과 다 받고 한 방 두 방 찍으면 돼. 그게 제일 좋아. 오야, 잠깐만. 못 피할 뻔했다 이거. 잘 봐야 돼. 저거 다 다시 살짝 안 보여. 저 하늘색으로 희미하게 보이는데 떨어지기 전에 저거가 또 포화 떨어지는 것도 막 바로 떨어지진 않는다. 한 몇 초, 1초? 1, 2초 정도 기다린 다음에 떨어지네, 저것도. 빌드에 출혈이 좀 섞이긴 섞여야겠다. 뭐 지금은 취약성 때문에 25% 확률로 출혈이 걸리긴 걸리는데 확률을 조금만 더 챙긴다든지 그래야 될 것 같아. 약간 이런 보스 상대로는 출혈이 좀 세게 들어갈 거라 가지고 살짝은 좀 챙기면 괜찮은 것 같은데. 출혈 지진 같은 것도 괜찮긴 하겠다.
Run you through!
뭐 어쨌든
Be washed away!
다시 또 패턴, 파도 패턴.
Face the wrath of the sea!
아마 밀려나면은 데미지를 뭐 입는다거나 세게 입는다거나 그럴 텐데 이 소용돌이 같은 거에 보고 피해야지.
Run you through!
어야, 파도 마지막에는 파도까지 더해지네 여기에. 이건 좀 빡센데? 못 피하게 파도까지 더해지는 거잖아. 피하기 힘들게 저 파도까지 <laughs> 같이 깔리고, 아, 이런 식으로 된다. 그래요. 빡세긴 하네.
Run you through!
파도 먼저 피하는 게 맞겠다, 그럼. 파도 보고, 파도 오는 거 보고, 그거 먼저 피하고.
Run you through!
아, 근데 이번에는 보스도 좀 추가되고 컨텐츠가 좀 한가득이다 보니까 하는 맛이 있어, 여러 가지로. 야. 아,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저번 리그에 좀 원한 거긴 한데, 보스도 좀 추가되고 약간 확장팩 느낌 마냥 그런 느낌으로 원한 거긴 한데, 그래도 이번에 좀 딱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좋긴 하다. 붙여준 것도 많고 밀리도 할 수 있고.
Run you through!
<laughs> 진짜 딱 전에는 몇 리그 동안 밀리 하려고 하면은 돈 모아서 템 뽑은 다음에 했어야 좀 할만한 그거였어가지고 스타터로 아예 못하는 건 아니었는데 효율 생각하면은 할 이유가 없는 그거였어서 뼈박살 빼고.
A captain always goes down with this ship.
와. 오, 골드 많이 준다. 골드 많이 준다. 오, 룬도 주고. 오, 뭐야, 고유. 오, 일단 뭐 많이 주는데?
I cannot carry this.
86짜리네? 베이스도 괜찮게 주는데? 뭐야? 제독의 오만. 명중으로 경로 획득 시 15% 확률로 경로 최대치 획득. 모든 근접 스킬 잼 레벨 2레. 오, 뭐야 이거.